안녕하십니까. 인제 OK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 인제군 인제읍 남북리에 있는 토지입니다. 토지 면적 95평이고요. 도시지역 겸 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이곳은 바로 옆에가 라온 아파트가 있고요. 지센터 아파트가 있고, 또 하늘내린 센터가 옆에 있습니다. 이렇게 하늘내린 센터가 있고, 골프장 연습장이 옆에 있고, 이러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2차선 도로에 접해 있고요. 금액은 175만원, 95평, 약 1억 6,500 정도 되겠네요. 자, 인제 시내권에 있는 토지니만큼 95평이라도 네모 반듯하게 생긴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네, 이것은 뭐 바로 앞에가 인제 운동장이 있고 하늘내린 센터, 기타 지센터 아파트, 라온 아파트, 이렇게 이제 공간에 있는 토지이기 때문에 용도상으로 상당히 쓸모 있는 토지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금액 대비해서 이곳에서는 상당히 저렴한 토지죠. 자, 여기가 안에가 이렇게 진입로가 돼 있고요. 이런 식으로 경계 표시는 확실하게 돼 있고, 금액이 이제 175만 원이니까 1억 6,500 정도 돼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표시가 돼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땅을 잘 축대도 쌓고 이렇게 높여 놨습니다. 그래서 딱 이렇게 요 땅 경계가 표시가 딱 돼 있습니다. 금액은 1억 6,500, 175만원, 200만원 안 되죠? 175만원씩 이렇게 매매 나왔습니다. 조정 가능하니까요. 네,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제 OK 공인중개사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